오지마. 오, 식감 뭐야? 식감이 진짜 좋다.
맛있어?
도둑이야, 밥도둑. 어이, 경찰 불러요.
네, 오늘 드디어 한국어 말하기 대회 촬영을 하러 왔거든요. 여기는 이제 청당가든이라는 식당인데 인도네시아에 있는 한 식당이에요. 근데 에블린 누나가 한국에서 인도네시아 돌아왔을 때 저랑 수아한테 밥 사준다고 이제 이쪽으로 불렀어요. 여기 식당으로. 근데 정말 우연찮게도 여기 사장님께서 저희 구독자님이시라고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사장님이 사주셨거든요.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장님한테 좀 부탁을 드려가지고 사장님이 이렇게 방을 내주셨고, 그래서 여기서 찍기로 했습니다. 지금 수아를 기다리고 있어요. 아, 이게 예전에 수아가 말하기 대회 할 때도 그렇고 골든벨 할 때도 그렇고 뭔가 할 때 이상하게 수아보다 제가 더 떨려하는 것 같아요. 자, 오늘이 그날이야.
안녕하세요. 오늘은 드디어 디데이입니다.
떨려?
한국어. 아, 떨려. 잘할 수 있겠지?
할 수 있을 거야. 열심히 했잖아.
맞아. 여기로 하겠습니다.
네.
그냥 앞 카메라로 이렇게 해가지고 나도 볼 수.
정면 카메라?
응.
내가 한번 찍어볼게. 너가 나좀 이리 와서 봐봐. 일단 이 위치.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인도네시아에서 태어났지만 배경이 빛이 반사가 되는데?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인도네시아에서 태어났지만 한국을 사랑하는 마음이 너무나도 커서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인도네시아에서 태어났지만 한국을 사랑하는 마음이 너무나도 커서
떨리죠?
너무 떨려. 밥이 식으면 안 되는데 밥이 식기 전에는 끝내볼게.
그럴 수 있으면 좋겠다.
고마워.
지금 저희가 촬영을 이렇게 하고 있어요. 핸드폰으로. <laughs>
맞아요. 핸드폰으로 하면은 얼굴이 더 잘 나와가지고 <laughs> 그 자체 필터가 있어요. 근데
그리고 혹시나 오해하실까봐 말해주는 건데 이 대본은 제가 1도 손대지 않았다라는 거.
맞아요. 제가 직접 다 만들었습니다. 정말 열심히 했습니다. 근데 연습은 오빠가 되게 많이 도와줬어요.
근데 연습 도와줬다기보다는 그냥 말하는 거 앞에서 들은 거밖에 없는데.
그치? 그것도 도와준 거 지금 촬영도 도와주고 있잖아.
아, 촬영은 도와주고 있죠. 촬영 도와준다기보다 그냥 핸드폰이 제게 더 좋아가지고.
<laughs> 올려놓고. <laughs> 핸드폰 올려놓고.
수아 폰도 있는데 제 핸드폰으로 하는 이유가 아무래도 이제 제 핸드폰이 24 울트라니까 이게 아무래도 화질이 좀 더 좋으니까 이걸로 하는 거예요.
맞아. 맞아. 이거 얼마나 좋아.
삼성 광고 기다리고 있어요.
삼성짱. 저는 어릴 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삼성만 썼습니다.
또 전폰
조용히 해. 제드래곤이 알면 안 돼.
잠깐만. 첫 번째로는 김치. 이거 보시는 분들은 뭔 소리지 할 수도 있는데, 첫 번째로는 김치, 두 번째는 장조림, 그리고 세 번째로는 나물입니다. 짜잔! 반찬이 정말 다양하지 않나요? <laughs> 와, 반찬이 정말 다양하지 않나요? 그런데 이 다양한 반찬들 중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반찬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매콤하고 시원한 김치, 두 번째는 달달하고 짭조름한 장조림. 맛있겠다 진짜. 근데
<laughs> 밥 먹고 싶지?
나 너무 배고파. 오늘 오빠도 아무것도 안 먹었지?
어.
뭐 먹었어 오늘? 안 먹었어.
아무것도 안 먹었어.
빨리 끝내고 먹자. 한 입 먹어도 안 되겠지?
참아.
비주얼이 좋아야 되니까. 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약간 이런 거 있을 수도 있잖아. 에이, 무슨 말하기 대회로 그렇게까지 하냐 이렇게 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이렇게 해야 후회가 안 남을 것 같아요. <laughs>
이왕 할 거면 제대로.
이왕 할 거면은 그냥 제대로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서, 우승하지 못하더라도 그래도 나는 열심히 했다 이런 생각으로 좀 버틸 수도 있지 않을까 싶어서.
응. 그리고 겸사겸사 한식도 먹었다.
난 그냥 말하기 대회로 온 건데, 한식 먹으려고 온 거 아닌데.
거짓말 하지 마. 그러니까 말하기 대보다 지금 솔직히.
아니야, 그래도 말하기 대회가 더 커.
아, 그래? 확실해?
말하기 대회가 50일. 감사합니다.
네.
맛있겠다.
맛있겠다.
오, 진짜 맛있겠다.
뭐 또 필요한 게 뭐 있으실까요?
아, 아니, 지금은 충분합니다.
충분합니다.
얘한테 얘기해 놔 테니까.
아,
아, 네.
예.
알겠습니다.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나 지금 너무 배고프다.
맛있겠다.
이게 오징어인가? 모르겠다. 일단 새우장. 이건 확실한 건 새우장. 그리고 이거는 명란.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볼까요? 음식을 앞에 두고 먹질 못한다니.
빨리 하고 먹으면 되지.
빨리 안 해도 된다며.
<laughs> 나 먹고 싶어.
빨리 안 해도 된다며. 사람이 왜 이렇게 왔다 갔다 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좀 잠깐만. 한 번만 보고 할게. 한 번만 보고.
응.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인도네시아에서 태어났지만 한국을 사랑하는 마음이 너무나도 커서 한국인은 뭐다? 밥심이다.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김치찌개가 식기 전에는 끝내야 돼. 저거 식으면 맛없어.
빨리 먹고 싶어.
조용히 해. <laughs> 마음이 급해져. 그러면 안 돼, 안 돼. 급해지면 안 돼, 소아야. 가나다라마바사.
이쁜 거야 그거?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인도네시아에서 태어났지만 추가로 돈을 지불해야 되는 줄 알고 안 먹었던 기억이 생각... 아, 이게 왜 이렇게 떨리지? 그 학교에서 열린 한국어 말하기 대회보다 더 떨려 뭔가. 사람 오빠밖에 없는데.
왠지 알아?
왜?
상금이 크잖아. <laughs>
<laughs> 아니야 뭐.
아, 그리고 학교에서 했던 거는 어쨌든 인도네시아 내에서 한 거잖아. 인도네시아 대학끼리만. 이건 전 세계잖아.
맞아.
스케일이 다르지. 아, 젓갈 진짜 맛있겠다. 근데 진짜 맛있어 보이지 않아 이거?
뭐야? 나 이거 먹어보고 싶어. 이거 달달할 것 같아 이거.
아, 진짜 맛있겠다.
이거는 되게 짭조름하고 그리고 살짝 그 뒷맛이 되게 그 쌉쌀한 게.
아, 맞아 맞아. 시작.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인도네시아에서 태어났지만 다시 다시.
응.
<laughs> 내가 가려줄게. 미안해.
물맛이 되게 좋아요.
꿀맛이지?
꿀 탔나?
꿀 탔나봐. 꿀물인가 봐, 꿀물. 달달하고 짭조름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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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짭조름한. <laughs> 진짜 마지막 내가 미안해.
네, 배고픕니다.
<laughs> 아니 그렇게 말하면 어떡해.
<laughs> 아니, 내 상태를 알려주는 거지.
<laughs> 아니 그래도 미안하잖아.
아니야, 아니야.
좀 먹어 그럼. 밥이랑 국.
저는 수아를 도와주고 있고요. 공복입니다.
<laughs> 좀 먹고 오지. 나도 아무것도 안 먹었거든? 난 계속 말하고 있거든?
상금 받으면 저한테 조금은 주겠죠?
10,000원 주겠지? <laughs> 어?
얼마?
뭐가?
10,000원?
아니. 얼마 원해?
100만 원?
<laughs> 나 100만 원 엄마한테 줄 건데?
그러면은 100은 엄마 드리고 100은 나 주면 되겠다.
<laughs> 나는 거기서 나온 경험과 <laughs>
<laughs> 그치? 경험을 얻었잖아.
나는 거기서 나온 경험과 명예를 <laughs> 얻은 거야?
그치?
그것도 나쁘지 않네. 100원 줄게. <laughs> 괜찮아. 이너 피스.
준비됐어?
응. 아이.
그게 이쁘는 거야?
응.
많이 괴기스러운데?
아, 밥 다 식었다. 내가 한 방에 못해서.
그래도 젓갈 시켜서 다행이다. 젓갈은 <laughs> 차가워도 되잖아. 뜨끈해 아직?
차갑구려.
어허, 이거 참 미지근한데?
어허, 차갑구려. 좀 더 데워주면 데워주시지 않을까?
일단 해볼까?
응. 지금까지 내가 사랑하는 한국의 독특한 문화, 반찬 문화였습니다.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한국의 반찬 문화입니다. 여러분, 이런 말 한 번쯤 들어본 적 있으시죠? 좀 더 또박또박. <clears throat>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할까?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한 번 더.
이것도 잘했는데 한 번 더 하고 싶어?
한 번 더.
오케이, 오케이. 한 번 더.
미안해.
<laughs> 아니, 아니.
<laughs> 진짜 다 식었어. 미안해. 그치, 이왕 식은 거.
괜찮아. 차갑게 먹자, 차갑게.
<laughs>
괜찮아.
또 데펴달라고 하자. 안 닿았어.
<laughs> 나 방금 정색할 뻔했다.
<laughs> 안 닿았어.
<laughs>
안 닿았지. 마지막, 마지막, 진짜 마지막. 고대 한국 사람들은 자칫 밋밋할 수 있는 밥맛을 보완하기 위해 한국의 다양하고 신선한 재료들을 사용해 여러 반찬을 만들어서 곁들여 먹었다고 합니다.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난 이게 괜찮아, 그치?
해냈어. 밥 먹자.
이거 데워달라고 하자. <laughs> 내가 미안해. 이거 데워달라고 하자. 야. 소시지 먹어, 소시지. 와, 어떡해. 너무 오래 했다. 미안해.
아니야, 이게 당연한 거. 다른 사람들도 다 이 정도 시간 썼을걸?
나 화장실 좀 갔다 와도 될까?
응.
긴장이 풀려서 그런지 물을 이만큼이나 마셨거든요. <laughs> 긴장이 풀려서 그런지 화장실에 가고 싶습니다.
아무래도 말하기 대회고 영상으로 찍는 거다 보니까 완벽하게 하려고 좀 시간을 많이 썼던 것 같아요. 먹어봅시다.
먹어봅시다. 정말 수고했어. 먹자, 먹자. 명란젓. 명란젓은 제주도에서 먹어봤는데 그때 맛있었거든? 이것도 맛있을 것 같아. 밥 위에다가 이거지. 어제 짭조름해.
<laughs> 맛있어?
도둑이야, 밥도둑. 어이, 경찰 불러요.
<laughs> 그거 백종원 아저씨 따라한 거 아니야? <laughs>
진짜 맛있다. 이거 오징어 오빠다. 오징어. 오징어 저 처음 먹어봐. 오, 식감 뭐야? 식감이 진짜 좋다.
맛있어?
또 꿀맛인 것 같아.
<laughs> 끝나고 먹으니까.
내가 짠 음식을 좋아하잖아. 딱이야.
딱이야? 밥도둑이요?
오, 도둑이지, 도둑이야. 아유, 여기 도둑이요.
내 생각에는 너 저 새우장 좋아할 것 같아.
새우장.
응.
새우장도 한번 먹어볼게요. 새우장.
응.
새우장.
그치?
이것도 식감 진짜 좋다.
그치?
오, 짭조름하다. 진짜 너무 맛있어. 완전 내 취향이야. 오빠도 얼른 드셔. 잡숴, 잡숴. 저렇게 남았니?
이렇게 해가지고 밥에 해서.
아, 비벼 먹는 거구만.
아, 맛있다.
맛있어. 미안해. 많이 배고팠지? 미안해.
괜찮아, 괜찮아. 잘했으니까 됐어.
많이 먹어. 많이 많이. 김치찌개.
아, 여기 김치찌개 진짜 맛있어.
먹어. 맛있어.
아, 살겠다.
이 김치찌개가 너무 좋아.
왜 울려 그래?
너무 걱정했거든. 잘 못할까봐.
아, 진짜 울어?
미안해. 너무 오래 걸렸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 막 빨리 하고 싶은데 마음처럼 안 돼가지고. 되게 걱정을 진짜 많이 했거든. 못할까봐. 김치찌개? 맛있어. 난 왜 항상 김치찌개 먹다가 울지?
눈물 젖은 김치찌개야 뭐야?
결과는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결과가 어떻게 됐든 후회는 안 할 것 같아. 오빠도 빨리 먹어. 맛있어요. 여기다가 젓갈을 한번 올려보자. 이것을 뿌릴까요? 띵동댕 쪽쪽 박사님 요거 주세요.
너 먹고 싶은 거 이거지? <laughs>
<laughs> 이거래. 쪽쪽 박사님이 이거래. 여기에다가 김을 하나 올리고. 진짜 맛있어.
밥 더 달라고 할까?
하나 시켜서 나눠 먹을래? 근데 아무것도 안 먹었잖아. 에너지 소모도 되게 많이 했잖아.
인도네시아에서는 이런 거 먹기가 힘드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
맞아. 한식집도 젓갈 파는 집이 많이 없어요. 얼른 먹어 빨리. 밥이 솔직히 좀 식었잖아. 그래도 맛있어.
아, 너무 맛있다. 너무 행복하다.
나도. 이거는 밥을 추가 안 할 수가 없어 이거.
수아가 보통 밥을 한 공기만 먹잖아요.
한국인도 먹을까 말까인데 한식 먹을 때는 뭐 추가해야 돼. 밥을 너무 많이 넣은 거 아니야?
응? 아니, 이 정도 넣어야지.
그건 그냥 한 공기잖아.
오징어 젓갈. 한 입만!
한 입만! 와, 저게 진짜 한 입에 들어간다. 대단하구만.
아, 진짜 맛있다. 아, 젓갈 너무 좋아요.
일단 다 씹고 말해요. <laughs> 오용용용용용용.
이게 사실 저랑 수아랑 첫 끼거든요.
맞아.
더 맛있는 것 같아. 그래서.
인정.
그러고 보니까 우리 이걸 안 먹어봤네?
된장, 오!
게가 들어있네.
맛있어?
이거 완전 해물 그 잡채.
Terima kasih.
Sama-sama, Maaf Sanim.
밥 뜨거워. 뜨뜻한 밥.
행복해?
갑자기 웃음이 나와. 와, 이상해.
왜?
밥이 없어. 내 밥 누가 훔쳤어. 진짜 맛있어.
<laughs> 그치?
한 공기 뚝딱. 근데 또 행복한 사실이 있죠. 한 공기 더 남았다라는 거. 역시 쌉쌀하지만 고소한 맛이 일품이요. 이렇게 국물을 밥이랑 비벼 먹어야 돼.
너 입에는 어떤 젓갈이 가장 맛있어? 오징어?
식감이 좋아. 이게 등수를 매겨도 다 맛있어. 너무 맛있어. 안 됐는데. 나 다이어트 해야 되는데. 이미 다 먹었는데 뭔 소리야.
먹기 전에 생각했어야지.
그러니까 아이고 늦었다. 나는 행복한 사람이야.
<laughs> 갑자기?
두 공기 먹었습니다. 족발.
젓갈 진짜 맛있지? 괜찮지?
진짜 맛있어. 아, 진짜 배부르다.
응.
그 게장도 사람들이 막 밥도둑 이러잖아. 근데 나는 간장게장은 내 입맛에 안 맞았잖아.
응.
식감 때문에. 맛은 괜찮은데 식감 때문에 입맛이 안 맞아가지고 밥도둑인가 라는 생각을 했는데 이거는 진짜 밥도둑이야. 그 짭조름한 맛이 너무 좋아. 그 짠맛이 너무 맛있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네.
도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Mister, maaf sudah bayar ya?
어?
어?
Sudah bayar.
Sama
Mister Pak.
어.
Makasih ya kak.
Ya.
Thank you.
어? 너무 죄송스러운데? 우리 여기 오래 있고.
여기 생각도 못했는데?
그러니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유, 감사합니다. 사장님이 내주셨다고.
네, 아유, 안 그러셔도 되는데.
어유. 아, 감사합니다. 아, 사실 저희는 방만 빌려주실 줄 알고 계산하려고 했다가 깜짝 놀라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 그러니까요. 너무 오래 있기도 했고 해가지고 너무 죄송스러워서.
감사하다고 꼭 전해주세요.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너무 죄송스러운데.
뭐 저희가 뭐 해줄 수 있는 건 없고 여기 청당가든이거든요.
그러니까요.
여기가 사실 홍보가 필요 없을 정도로 이미 유명한 곳이어가지고.
이미 사람도 많고 저녁에 먹으려면은 예약하고 해야 되거든요.
맞아요. 그래가지고 여기 사장님께서 구독자라고 하셨을 때 이제 저도 염치불구하고 부탁한 거였거든요. 방 하나만 좀 빌려주실 수 있냐고.
맞아요.
사실 계산은 제가 하려고 했는데 사장님께서 계산까지 해주셨다고 해가지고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맞아요. 너무 감사합니다.
여기 청당가든 네, 지점이니까요.
까르타 세노파티.
뭐 인도네시아에 살고 계신 분들은 아마 대부분 아실 거고 이미 인도네시아에 놀러 오실 분들은 한번 들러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맞아요.
정말 맛있어요.
아주 정말 맛있어요. 다시 한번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에 촬영도 되게 편하게 할 수 있었고 그리고 밥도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홀가분해.
<laughs>
이젠 결과만 기다리면 돼. 내 자신은 충분히 많이 노력했어.
사실 수아가 엄청나게 많이 준비를 했어요. 대본도 직접 만들고 외우는 것도 외우고 정말 힘들었을 텐데 어찌됐든 잘 끝나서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고 이젠 결과는 사실 저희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건 아니니까 결과는 기다리는 걸로.
맞아.
그리고 뭐 잘 되면 좋은 거고 안 되면은 뭐 그냥 경험했다고 생각하고.
응. 응.
왜 울려 그래? <laughs> 안 된다고 생각하니까.
<laughs> 안 된다고 해도 난 괜찮을 거야. 충분히 노력했어, 소희.
진짜 노력 많이 했어. 내가 인정해. 내가 봤어.
고마워. 그리고 도와줘서 촬영도 도와주고 밥도 편하게 못 먹었을 텐데.
<laughs> 아니야, 나 맛있게 먹었는데.
그래도 오래 기다렸어.
촬영 핑계로 난 맛있게 <laughs> 먹었어.
<laughs> 너무 고마워, 오빠도.
이젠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하도록 다음 영상에서 봐요. 빠이빠이. 와보세요. 감사합니다.
청당가든 사장님 감사합니다.
짱.